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가정용 에스프레소 머신 있으신 분들 중에서 에스프레소가 써서 잘 못 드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에스프레소를 잘 내리면 엄청 쓰지 않고 기분 좋게 마실 수 있는데, 뭐 어쨌건 원두가 저렴하다거나 아직 기술이 부족해서 라거나 아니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너무 에스프레소가 강하게 느껴져서 못 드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그럴 때 어떻게 하면 좀 더 부드럽게 마실 수 있는지 해서 좀 레시피를 build up해 가면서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아빠 다 나오고 있어?
응.
아빠 머리 끝까지 나와?
응.
에스프레소를 잘 내려야겠죠. 에스프레소를 내릴게요, 먼저.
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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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다.
이제 여기 나오게 하고. 자, 그라인딩을 하고
나팔이 묻어요. 또 했어요.
여기 밑에서부터 잘 나오게 찍어주면 좋을 것 같아. 할 수 있을까? 이렇게 앉아서 찍으면 나오지 않을까?
요새 이거 왜 해? 이거 우리가 마시는 컵이야. 요셉이도 맛있는 컵인데 여기 혓바닥이 떼면 어떡해?
가까이서 와서 찍어도 돼. 가까이서 붙어. 이렇게 에스프레소가 나왔죠. 보여줄래?
아니다, 아니다.
마신 에스프레소가 나왔는데 저는 이거를 그냥 마시지만 이게 불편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특히나 에스프레소가 시다 그랬을 때 조금 힘들어하는 분들도 있고 하는데, 에스프레소가 실 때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그냥 설탕을 많이 넣으시면 돼요.
아니다. 나 우유 맛없어요.
새콤달콤한 거 먹잖아요. 사탕도 시고 단 거, 새콤달콤한 거 좋아하시잖아요. 과일도 그렇고. 그러니까 만약에 신 에스프레소가 있다 그럼 한번 설탕을 많이 넣어서 새콤달콤하게 한번 드셔보세요. 그것도 충분히 맛있거든요. 그래서 어쨌건 에스프레소가 있어요. 이거를 많이들 다 드시지 못하니까 그러니까 처음에 하실 수 있는 게 뭐냐면 스팀 우유를 넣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많이 나오면 안 되거든, 바울아. 스팀 우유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유를 조금 하고, 뭐 라떼 아트나 이런 거 할 건 아니고 우유를 조금 넣고 스팀을 하고, 폼이 뭐 곱네, 안, 폼이 곱는지 안 곱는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온도만 올려놓고 거품 대충 내도 돼요. 이렇게. 그냥 아무나 거품이나 기술 없이 내려도 됩니다. 아무나 초보자나 하면 되니까. 슬쩍 조금 부어주면 마키아토가 돼요. 이 정도만 돼도 많이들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간단하게. 그 다음에 우유를 조금 더 부어서 라떼를 만들 수 있는 건 누구나 다 알고 있죠. 이렇게 해서 그냥 드셔도 되는데 조금 더 색다르게 드시고 싶다. 이렇게 생긴 거 있어요. 휘핑하기 귀찮으니까 그냥 이런 걸 그냥 사셔서 이렇게 잘 흔들어서 여기를 찍어줄래? 이렇게 놓고 휘핑크림을 쭉 얹으면 네, 맛있게 커피가 되죠. 살짝 뒤로 빠져서 보여도
나도 할래. 나도 할래.
자,
나도 할래.
이렇게 휘핑이 되고, 이것만 해도 그냥 뭐 되게 조금 팔기는 그렇지만 집에서는 맛있게 보이잖아요. 여기다가 또 추가적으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
초콜릿.
이런 초콜릿, 집에 뭐 남는 초콜릿이 있으면 위에다가 갈아서 올려주는 거예요.
안 떨어지게 잘해.
아이고, 알았어. 치울게. 자, 이렇게 하고 나면 이렇게 맛있는 음료가 됩니다. 이러면은 에스프레소 마시기 어렵지 않겠죠? 지금은 이렇게 초콜릿 가루를 얹었지만 오렌지 껍질에 있는 거를 이렇게 강판에 갈아서 위에 놓으면 오렌지 zest나 아니면 레몬 zest를 위에다가 얹으면 또 상큼한 맛과 그런 게 좀 색다르게 마실 수 있어요. 네, 그러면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